임신 내내 아껴야 한다며 먹고 싶은 거 한 번에 제대로 안 사주던 남편. 딸기 먹고파 딸기 우유, 족발 먹고파 편의점 족발. 그 와중에 본인 먹을 거 돈 안 아낌. 그러다 정말 최악의 사건이 발생했다.
뭐해?
꼭지도 아프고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임산부 속옷 좀 사려고.
뭐? 속옷 멀쩡한 거 많은데 또 낭비하려고?
사이즈가 안 맞고 답답해서 숨이 안 쉬어지는 걸 어떡해. 그러더니 갑자기 남편이 퉁퉁 부은 내 가슴을 일부러 더 수치스럽게 주물떡거렸다.
뭐 딱히 변한 것도 없구만.
아픈 가슴을 끌어안고 서러움에 눈물 흘리는 날 보면서도 그놈의 아껴야 한다는 소리를 해대던 남편.
우리가 아껴야 애 키우지. 엄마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생각이 없냐?
수치스러움과 분노가 가득했던 그 밤은 평생 잊지 못할 상처가 되었다. 막달이 되기까지 먹는 것뿐 아니라 아기용품, 내 옷, 출산 준비물까지 모든 것을 낭비하지 말라며 나를 더 옥죄던 남편.
애 손 싸게? 그냥 손수건으로 대충 돌돌 싸.
나는 그렇다 치고 애한테까지 쪼잔하게 구냐? 네가 아빠 맞아? 심지어 출산을 앞두고 코로나 검사 비용까지 아까워했다.
출산하러 가는데 코로나 검사를 해야 해? 아, 돈 아까워. 증상도 없잖아.
당연히 해야지 뭔 소리야. 그때가 한참 코로나가 심한 기간이라 당연한 규정이었음. 임신 막달 어느 날 또 아기용품 준비 문제로 다투고 방에 들어가서 누워있는데 예정일보다 일찍 양수가 터졌고 시작된 진통과 함께 양수가 줄줄 쏟아져 놀란 마음으로 거실에 있는 남편에게로 갔는데 여보! 나 양수 터졌어. 병원 가자. 양수가 터진 와중에 걱정하며 사과하던 미친 남편.
뭐라고? 왜 벌써 터져? 당장 사과해. 안 그러면 병원 안 가줄 거야.
뭔 멍소리야! 진짜 짐승도 너처럼은 안 해! 아이까지 위험한 상황에 놓이고 결국.